으! 여기 있었구만, 심영이. 나 두환이야. 왜 언제 알겠나? 댁들은 누구시오? 이, 이자가 바로 김두한입니다, 어머니. 뭐라고? 용케도 아직까지 살아있었구만. 이봐 심영이, 어차피 죽어야 할 목숨이야. 우리를 원망하지 말게나. 김두한 화봉, 길게 짓거릴 거 뭐 있습니까? 빨리 족치고 갑시다. 안 돼요. 누굴 죽이자는 거예요? 비키십시오. 지금 이 사람은 민족 반역자입니다. 나라에 큰 죄를 지은 사람이죠. 왜들 이러시오 도대체? 내가 무슨 죄를 졌다고? 야, 너 골수빨갱이 맞잖아. 엉터리 선동영화를 해서 학생과 시민들을 속였어. 공산당이 뭐 어쨌다고? 야, 이 새끼야, 자네 나올 만들어? 나오니 뭐 어째? 다시 좀 한번 떨어봐봐! 왜들 이러시오? 용서들 하시오. 우리 아들이 무슨 죽을 죄를 지었다는 용서를 하시오. 다 내가 잘못해서 그렇소. 이 애미가 못나서 이 지경이 됐어. 비키시오. 비키란 말이야. 우리 아들 쏘라고는 날 먼저 죽이시오. 자식이 잘못되면 다 부모 탓이라 했어. 노인네가 이씨, 비키라니까! 아, 아, 용서해 주시오. 제, 제발 김두한 대장, 나 좀 살려주시오. 제발 나 살려주시오. 무슨 잘못을 하는지 모르지만 이 늙은 일바스라도 살려주세요. 비키시오. 당장 비키지 못하겠어. 내 이렇게 밀겠소. 열 번 숨어야 날 보고 죽으라면 죽겠소. 댁들도 집에 돌아가면 늙으신 어머님 계시지 않소. 용서하시오, 김두한 대장. 나 없이 높게 손자하셔야 돼요. 아, 시간이 없다고 했어. 김두한 여보. 아, 저 이러고 있을 건가? 아, 시간이 없어요. 아, 오늘따라 왜 이러시오? 이보시오, 젊은이. 이 늙은이가 이렇게 빕니다. 우리 못난 아들 이번만 용서해주세요. 아, 김두한 여보. 형님, 정말 시간이 없습니다. 죽은 사람 살리는 한 치고 은혜 한번 베푸시오, 제발. 김두한 형답지 않소. 이놈은 골수빨갱이요. 아, 이놈을 죽여 저지마고 중앙장을 거쳐가지고 여기까지 온 거 아닙니까? 이제 뭘 망설입니까? 이봐 심영이, 다음엔 안 할 수 있겠나? 예. 공산당을 안 할 수 있느냔 말이야. 아이, 김두한 후보, 지금 무슨 말 하고 있는 거야? 공산당 할 거야, 안 할 거야? 어서 대답해드려야. 다시는 안 한다고. 어서. 안 하겠어. 다시는 안 하겠어. 여기다 이름을 써라. 백지장서야. 아이고, 아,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? 이름을 써! 네 어머님이 아니었으면 넌 오늘 시체가 될 것이다. 어머니를 잘 모셔라. 다음에 또 걸리면 넌 정말 살지 못할 것이다. 가자. 고맙습니다, 선생님. 고맙습니다.
야이 빨갱이 새끼야! 아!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고생인 줄 알아? 너 정말 운 좋게 살아남은 거야. 어? 치, 하지만 너 어차피 고자가 된 놈이지. 다음에 걸리면 그땐 진짜로 죽을 줄 알아. 알겠어? 그건 오늘 완전히 허풍 팔구만. 아우 젠장 씨. 아니 도대체 여기까지 뭐하러 온 겁니까? 심형을 죽이기로 하지 않았어? 늦지 않으신다. 확 죽여볼까요? 가자. 어우 열받아 이씨.